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결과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런 유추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즉, 내성적이면서 말수가 없는 영업 대표들이 대형 세일즈에서 클로징을 잘하는 이유가 대체적으로 균형감을 잃지 않고 끝까지 고객의 말을 진지하게 경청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이죠. 자, 이제 남은 과제는 이러한 성향을 가진 우리의 영업 대표들이 왜 하필 클로징 단계에서 유독 빛을 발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대형 세일즈에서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구매 계약 전 발생하는 고객의 불안 심리를 어떻게 잘 관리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다라는 것이죠. 자, 만일 여러분들께서 구매 담당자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임직원들이 쓰고 있는 PC를 한번 교체하는 임무를 맡았다라고 한번 가정해 보시자고요. 적지 않은 물량을 이제 교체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고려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첫 번째는 기존 업체와의 연장 계약입니다. 가장 안전하면서도 편안한 방법이 될 수 있겠죠. 다음으로는 두 번째로는 신규 업체와의 계약이 될 수 있겠죠. 노후화된 PC에 대한 아주 적절한 보상 교환 프로그램을 제공해주는 좋은 업체가 있다면 그 업체와의 새로운 계약도 당연히 고려를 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몇몇 업체들에게 예비 사양서를 제출하라는 오다를 줄 수가 있고요. 거기에 따른 견적서, 기술 사양서 등등의 자료들을 요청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모로 <clears throat> 좋은 조건을 제시한 신규 공급업체와의 계약을 하기로 거의 가닥을 잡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께서는 최종 구매 계약을 앞두고 하나 둘 이제 걱정거리가 다시 생겨나기 시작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죠. 그냥 기존 업체와 재계약하는 게 낫지 않을까. 새로 바뀐 업체의 담당자는 처음만 잘하다가 시간이 지나면 불성실해지는 것은 아닐까. 나중에 기존 업체를 왜 바꾸었냐고 위에서 뭐라 그러면 어떡하지? 등등의 여러 가지 이제 걱정거리들이 생겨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급기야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조만간 있을 조직 변경을 앞두고 컴퓨터 구매 일정을 연기하는 것을 고려하게 됩니다. 무리수를 둘 필요가 없다는 판단이 서는 거죠. 대량 구매에 대한 이제 리스크도 없고, 무엇보다 혹시 모를 구매 이후에 발생되는 여러 임직원들의 어떤 불만으로부터도 자유로워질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사실 이런 상황들은요, 실제 구매 라인 안에서는 많이 발생되어지는 일들입니다. 우리 영업 대표들이 많이 경험하잖아요. 뭐 계약 임박 단계가 다 왔는데 계약을 다 하기로 결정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일반 통보식으로 구매가 취소되는 경우들 여러분들도 종종 경험하셨죠. 사실 뭐 이제 이해가 안 되는 바는 아니에요. 대다수의 대형 계약을 앞둔 그 구매 라인의 검토 과정에서 윗선으로 올라가면서 그 조율 단계에서 여러 가지 이제 그 혼선들이 빚어지기 마련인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 리스크를 떠안지 않고 일정을 좀 연기하는 방식으로 가는 경우는 사실 흔하게 벌어지곤 합니다. 단지 문제가 있다면 우리 영업 대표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을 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섬세하고 이제 노련한 영업 대표들은 이 구매 계약 임박 단계에 갈수록 아주 섬세한 관찰들을 하게 되고요. 아주 특별한 케어들을 더욱더 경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저도 이러한 그 비슷한 그 경험들을 좀 많이 했었는데요. 다행히 그러한 것들을 숨기지 아니하고 저한테 잘 이야기해준 담당자들을 만났을 때에는 뭐 별탈 없이 계약까지 잘 마무리가 되고 납품이 됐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고객들은 이러한 부분들을 잘 이야기하려 하지 않죠. 그래서 이 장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공급업체에 대한 신뢰가 없을 경우에는 아직 그러니까 그 공급업체와의 신뢰가 굳건하게 쌓여져 있지 않은 경우에는 고객은 솔직하게 자신의 불안 상태를 잘 털어놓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다음 장서부터는 이러한 부분들을 어떻게 그럼 우리가 잘 미연에 방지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들, 그런 부분들까지 한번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할게요.